최근 백범 김구 선생의 얼굴 사진 한 장이 공개되어 눈길을 끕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찍은 흑백 사진이었는데 이를 채색해 공개한 겁니다. 대만의 기자 출신 쉬충마오라는 분이 김구 선생 사진을 포함해 일제강점기 한국 관련 사진을 모아 사진집으로 엮어 출판했습니다. 당신이 보지 못한 희귀 사진이라는 사진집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천구백육 년 여름 사진입니다. 초가지붕 아래 어른과 어린이들이 포즈를 취했습니다. 사진의 가운데 맨 아래쪽에 동그라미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 동그라미 위의 인물이 최태영이라는 소년입니다. 자기라는 표기입니다. 최태영은 천구백 년생으로 황해도 은율군 장연읍에서 출생했습니다. 일본 메이지 대학 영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이십사 년부터 보성전문, 부산대, 서울대 법대, 중앙대, 청주대, 숙명여대 등에서 학생들을 가르친 학자입니다. 서울대 법대 학장을 지냈으며 대한민국 법전편찬위원, 고시전형위원 등을 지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이래 학술원 회원이셨고 법철학의 권위자이셨습니다. 이천오 년 돌아가셨습니다. 장수하셨지요. 사진에 최태영 소년이 서 있는 곳은 장연읍 내 서부리 광진학교입니다. 초가지붕 아래 예배당이라는 간판이 보입니다. 최태영은 광진학교가 서당에서 출발했다고 합니다. 서당을 교회가 인수해 근대교육을 시작한 거지요. 초가집에서 삼십여 명의 학생들이 배웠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사진 속 인물 중에 낯익은 분이 계시지 않나요? 눈썰미 있는 분들은 찾으셨겠지만 맨 위줄 맨 오른쪽 김구 선생이십니다. 저때 김구 선생 나이가 서른 살입니다. 김구 선생 사진 중 가장 젊은 나이 사진입니다. 김구 선생은 광진학교 교사였습니다. 김구가 천팔백구십팔 년 인천 감옥을 탈옥해 도망자의 삶을 살다 이듬해 공주 마곡사 승려가 되고 이후 이삼 년간 승려 생활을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이 년 우종서 목사를 통해 기독교 신앙을 갖습니다. 이때 서명의숙이라는 미션스쿨을 설립하고요. 김구의 기독교 교육운동의 시작이었지요. 광진학교는 천구백오 년 장연의 만석군 오인영 진사가 김구 선생을 모셔다가 설립한 사립학교이죠. 따라서 이 사진은 황해도에서 기독교 교육운동을 활발히 벌이던 때 찍은 사진입니다. 최태영 선생에 따르면 김구 선생은 광진학교에 온 고을 사람들을 모아놓고 환등기를 돌려 세계 각국의 도시 사진과 비스마르크, 워싱턴 같은 영웅들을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당시 김구 선생은 장연의 오진산의 사직골 전답을 관리하며 살았습니다. 사진 속 김구 선생의 왼쪽이 최태영 선생의 아버지 최상륜입니다. 해서 지방 유지로 개화 문명을 빨리 받아들인 분입니다. 최상륜의 바로 왼쪽은 지사적 교육자이자 정치인 백남훈 선생입니다. 기독교 민족 학생운동과 독립운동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그 왼쪽이 민족주의 교육의 핵심 인물 손영곤 선생입니다. 모두 신교육운동에 앞장섰던 분들입니다. 사진 속 학생들 표정이 재밌습니다. 호기심 가득한 얼굴도 있고 자연스러운 자세로 서 있는 어린이들도 있습니다. 바람개비를 든 소년책을 든 소년과 소녀 곰방대를 문청년 등이 눈에 띕니다. 백남훈 선생도 책을 든 것으로 보아 사진 찍기 위해 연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광진학교는 황해도 첫 사립학교였습니다. 최태영 선생은 당시 기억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광진학교에 새로운 교장이 온다고 했어요. 나도 아버지를 따라 동구밖 비석거리까지 나갔습니다. 양복에 중산모자, 개화장을 찝고 안경 쓰고 구두 신은 신사가 나귀를 타고 들어왔어요. 바로 손영곤 선생이었습니다. 저 사람이 개화한 인물로 대단한 사람인데 여기에 학교가 섰단 말을 듣고 자원해 온 것이다라고 아버지께서 설명해 주셨어요. 그 광진학교에서 김구 선생은 천구백칠 년까지 교사 생활을 했습니다. 황해도 안악의 양산학교로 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개화기 기독교 신교육에 앞장섰던 광진학교는 천구백십 년 국권 피탈과 함께 나라를 빼앗기면서 일제 교육령에 따라 폐교가 되고 맙니다. 황국신민 교육에 기독교 사립학교들이 걸림돌이 되니 교육령으로 강제 폐교한 거지요. 구글 어스가 집은 지금의 장연 읍내 모습입니다. 광진학교가 있던 곳이지요. 장연 남쪽으로는 구월산이 있고 북쪽으로는 대동강이 흐릅니다. 대개의 산하가 헐벗었습니다. 읍내 규모도 초라합니다. 일제강점기 읍내 규모와 다를 바 없습니다. 이 읍내 서부리에 광진학교가 있었고 장연읍을 포함한 황해도 전역에 미국 북감리회 선교사들이 개척한 교회와 학교가 있었습니다.